자, 다음 25번 문제입니다. 자, 보면 자, 아래 보기는 공동현상의 방지법에 대해서 나타냈다. 자, 그럼 일단 먼저 공동현상 cavitation이 뭐냐? 요거를 이제 알아야 되겠죠. 자, 그래서 cavitation은 자, 먼저 내용을 한번 볼게요. 자, cavitation 공동현상, 이 빌공자입니다. 공자가 빌공. 자, 그래서 자, 현상을 우리 살펴보면 자, 유체 압력이 급격히 변화가 돼서 상대적으로 압력이 낮은 곳에서 기포가 발생이 됩니다. 기포가 발생이 돼서 그 안에 공기가 차기 때문에 그 액체나 이런 것들이 비게 되는 거죠, 공간이. 예, 그래서 그것들을 공동현상이라고 이야기하고 용어로는 이제 cavitation을 이야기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 이유가 보면 자, 유체의 포화증기압보다 펌프 내 압력이 낮아져서 이제 발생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발생이 되면 어떻게 되냐면 펌프 성능이 저하되고, 왜냐하면 뭐 유체가 꽉 차야 되는데 빈 공간이 공기가 막 들어가 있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그것들 때문에 펌프 성능이 떨어지고, 그 다음에 기포가 그 임펠러, 뭐 프로펠러 이런 데 임펠러에 부딪히면 어떻게 되냐면 부딪혔다가 또 터집니다. 공기가 기포 팍 뻥 하고 터지기 때문에 풍선 터지듯이 터지기 때문에 진동도 발생하고 소음도 발생하고 터지면서 임펠러의 표면을 침식시키게 됩니다. 자, 그래서 왜냐하면 일단 원인이 압력이 낮아져 가지고 이제 그래 된 거다, 그죠? 자, 그래서 자, 흡입관에 이제 손실을 흡입하는데 너무 손실이 많이 생기면 공기가 많이 들어갈 수도 이래 되니까 그래서 요거 손실을 이제 작게 이제 일단 해야 되고, 자, 흡입관 손실을 작게 작게 한다, 그죠? 작게 해야 되고, 펌프 회전수도 작게 해야 되겠죠, 그죠? <clears throat> 왜냐하면 펌프 회전수가 너무 많이 빨아들이면 압력이 더 낮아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것들을 압력이 낮아지는 걸 막아줘야 되기 때문에 회전수를 좀 더 작게 작게 해줍니다. 그래서 정답이 이제 1번이 되겠습니다. 그 이외에 뭐 방지하는 방법이 펌프 설치 위치를 좀 낮춘다든지, 한쪽의 흡입이 아니라 지금 양쪽으로 입구 출구 두 군데 다 펌프를 만들어준다든지 이런 방법으로 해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cavitation 문제도 출제 빈도가 아주 높아요. 예, 그래서 여기에 관한 내용들도 요거를 전부 다, 요까지는 아니고, 작게 크게 뭐 이것보다는 자, 이게 요 부분들을 잘 숙지를 하고 이렇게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